Are you ready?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 Yeah. Uh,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 You know we the ones that ready for whatever. We gon' have to show 'em something, man. Let me see them hands up.
오 주년 축하해요.
<laughs>
계속적으로 경기를 해나가면서 맞춰.
とにかく僕は最大限、えー、尽くしてやりたいと思います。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좋죠. 근데 힘들어도 힘든 게 좋은 거죠. 감사하고. 아, 근데 백이십 분 처음 뛰어봤거든요. 축구하면서. 죽을 뻔했어.
잘했어 그래도.
저기 상은이 형 보고 했는데 미끄러져가지고 발등 패스가 안 돼. 그냥 굿패스 된 거예요.
아, 그 노린 거야. 노린 게 아니었구나 그게.
노린 거 아니에요.
아, 뭐 노렸으면
노렸으면 저 여기 없죠.
어쩐지.
저도 깜짝 놀랐어요.
유럽 진출해야죠.
넣어야 할 때 못 나가지고 좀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계기 삼아가지고 더 노력해서 좋은 선수 될 수 있도록 해야죠. 이제. 확실히 근데 공격수는 무조건 어, 어떤 상황이든 그냥 골로 넣어야 되니까 반성하고 있습니다. 못 졌어요. 그냥 그 하루는 모든 그냥 경기 전체적인 게 다 아쉬워가지고 오늘은 네, 무조, 무조건 어떤 일이 있더라도 골은 넣, 넣는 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골 위쪽으로 왔을 때 이 포인트 쪽으로 잘라서 어? 그쪽에다가 그냥 강하게 감아놓고.
가자, 가자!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절대 투쟁심에 지지 말고 자신 있게 어? 마음껏 하고 나오라고. 어?
야, 야, 경기는 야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어, 우리가 저기 한다고 급하게 달려들지 말라고 알았지?
네, come on, come on.
오케이, 여기 우리 홈이니까 안양 홈 아니고 우리 홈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경기 이기고 꼭 다부지게 뛰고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대담하게 저질러라!
하나시티즌 화이팅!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동현, 동현, 좋아, 좋아.
괜찮아. 야, 쟤네 두 골 먹고 세 골 먹은 팀이야. 두 골 넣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계속 뒤집을 수 있어, 또.
그러니까 우리가
근데 우리가 내가 동현이 쪽으로 왜 전환을 못 시키면은
나도 패스 많이 시켜야 될 것 같아.
하다가 그거 하나야. 무조건 박스 들어가면 조나탄을 일 대일로 해야 돼. 쟤네 결국에는 조나탄한테 찍어놓고 그거야. 어? 이것도 빨리 나왔어야 되고 여기 진영이 잘 들어간 거고. 어? 어, 요렇게 들어가면 되잖아. 그럼 준수가 더 빨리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별로 문제될 게 없어. 진현이한테 얘기를 했으면 아무 문제가 없잖아.
네.
네가 그걸 신경 쓸 게 아니라 어? 조나탄을 신경 썼어야 된다고.
네.
야, 괜찮아. 야, 사십오 분 남았어. 충분히 전반처럼 하면 우리 득점할 수 있다니까.
네.
득점 하나만 하면 무너져, 쟤네. 어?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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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번만 보자. 야, 어? 받아서 한 번 더 나가든가 아니면 전방적으로 나가. 이거 한 번씩만 엎어봐봐. 그러면 상대가 물러난단 말이야.
매번 수비는 끝까지 집중해야 된다고. 어? 하나야, 하나.
야, 충분히 뒤집을 수 있어. 야, 찬스 하나, 찬스 하나 딱 살리자. 알았어?
네. 야, 절대 급하게 하지 말고 하나부터 한 걸음씩 가는 거야. 어?
두 골 넣었는데 세 골 먹고 진 팀이야. 우리도 뒤집을 수 있어. 화이팅하고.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니, 많이 좋아지긴 하는데 골이 안 들어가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걱정해요. 누가 나올지 모르네. 근데 선수들한테 너무 미안하지. 준수, 뭐 창석이 이런 애들은 방법이 없으니까.
다음에 또 이틀 뒤에 경기인데.
아.
그 원래 마사골이야.
알아?
안 건드려 들어간 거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상대가 수비적으로 어, 내려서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좁은 공간을 어, 많이 공간으로 많이 움직여 주시길 바랬고, 또 제가 움직임으로 인해서 어, 다음 선수가 또 찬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고, 또 후반에 들어가면은 상대는 지쳐있고 저는 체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십 분 안에 뭐 제 체력 모든 거를 쏟아 붓는다는 생각으로 들어갔습니다.
십 분이 짧게 느껴졌어. 너무 아쉬워가지고 골 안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이겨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
잘했죠. 잘했어.
진현이랑 같이 뛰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야. 근데 진현이가 몸이 많이 좋아졌어. 어, 작년하고 좀 다른 모습.
오랜만에 잘하네.
사람은 한결같아야 돼요. 아니, 이게 체, 체, 호흡적으로는 안 힘들었는데 몸이 좀 피곤하긴 한데 젊으니까.
지나가지고.
나 지났냐? 저는 경기를 하면서 지난 적이 없어요.
네? 힘들었죠. 참. 공식 경기가 작년 아산전 골 넣었을 때, 그때 이후로 막 처음이니까 다치면 안 되죠.
아, 그때
야, 야, 뭐 이겨야 더 좋은 건데 뭐 이게 또 축구 아니겠어, 경기고. 근데 뭐 되게 좋았던 부분이 뭐 하려고 하는 부분들도 되게 강했고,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뭐 진짜 골이 안 들어가긴 하지만 끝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마무리를 했다는 게 좋은 부분이라고. 그리고 뭐 준수나 진현이나 창석이 뭐, 어? 이런 선수들한테는 좀 미안하다고. 백이십 분을 그렇게 뛰었던 선수들인데 또 경기를 그렇게 뛰킨다는 게 감독으로서는 되게 어려운 결정이었는데 또 너희들이 그렇게 뛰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하고, 어? 또 우리가 바로 이틀 후에 또 안산전이 있잖아. 안산전이 우리한테는 또 터닝 포인트가 돼야 될 부분이니까 잘 쉬고 잘 준비하고, 어? 일단은 지금은 회복이야. 회복에 모든 걸 좀 집중하고, 또한 지금 계속 코로나 이슈로, 어? 뭐 선수들도 스트레스고 나도 스트레스지만 각자가 조심하지 않으면 어? 힘들다고. 너무 고생 많았고, 어? 절대 또 이거 갖고 뭐 생각하고 하지 마. 우린 다음 경기가 또 중요한 거니까 이건 빨리 잊고, 어? 우리가 실수한 부분들은 또 만회를 해야 되는 거니까, 어?
뭐 진짜 팬들도 많이 오고 어? 관심들이 많은데 우리가 거기에 부응해야 되고 보답을 해야 되는 거라고. 어? 그러니까 좀 잘 추스려서 민덕, 어?
네.
그래갖고 다음 경기는 꼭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어? 다시 한번 어? 준비 잘 하자고. 어? 수고했어.
잘 쉬고 또 안산전 확실하게 또 준비하자고. 알지? 네.
그래도 일단은 어떻게든 결과론적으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골은, 골은 못 넣었지만은 다음 경기는 이제 골을 넣어가지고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Are you ready for the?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 You know we the ones that. Let me see them hands up all the way front back. Yeah, it's the comeback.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